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부평역 도보 한 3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정남향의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기다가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서 주부분들 동선에도 굉장히 좋고, 주방 쪽에 양문형 냉장고 2대가 들어가는 사이즈로 냉장고 자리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입주금은 1,000만원, 84제곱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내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지금 현관입니다. 자, 현관부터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4칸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놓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 같은 경우는 미닫이가 아니고 자, 이렇게 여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이 있기 때문에 단열과 소음 차단 효과에도 굉장히 좋고요. 자, 원래 현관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내부가 보이지 않는 이런 복도식 포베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실과 주방 내부가 안 보인다는 점이 이 집에 대한 장점인 것 같고요. 자, 이쪽 보시면 거실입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막힘이 없이 되어 있고, 상단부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시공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소파는 지금 4인용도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 이렇게 아트 월 부분이 굉장히 포인트 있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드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안 내부도 더 따뜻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보일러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이쪽에 비디오폰 컨트롤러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주방이고요. 자, 주방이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식탁 의자를 놓고 식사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더 보시면 상부장과 여기 하부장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뭐 전자레인지 놔도 될 공간이고요. 이쪽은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싫으신 분들은 이걸 빼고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변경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가스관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에 대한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싱크볼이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이 더 깊게 그리고 넓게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는 사이즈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시면 여기다가 키친핏 3도어 냉장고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주방 옆에 아까 제가 팬트리 공간이 있다고 했는데, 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선반은 여기는 설치해 놨고요. 이 뒤쪽으로 이렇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으셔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주부분들 짐 수납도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각 방들 설명드릴게요. 자, 팬트리 공간 옆쪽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을 열고 바로 들어와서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집안 외부 외출하고 이쪽 들어와서 바로 샤워나 그 다음에 세안 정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젠다이 시공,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포베이 형식이기 때문에 각 방들도 다 정남향, 막힘없는 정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점인 것 같고요. 상단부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자, 이쪽 보시면 자, 이렇게 사이즈가 잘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열자 열자 정도 사이즈가 나와 있고요. 이 안쪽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따로 설치를 해 놨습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공간이 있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그 위쪽으로 수납장 이렇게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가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방 베란다가 있어서 사이즈가 세 번째 방보다는 좀 작게 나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드레스룸을 따로 하나 꾸미실 거면 이쪽에다 꾸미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방 베란다 쪽에 이렇게 냉수와 온수 되는 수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방화문입니다. 이렇게 보일러 1등급짜리 시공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 자, 자녀가 하나이신 분들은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놓고 드레스룸으로 만드셔도 동선 관리에도 좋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도 똑같이 정남향 막힘없이 채광이 들어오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침대, 책상, 장롱까지 싹 다 들어가고 화장대까지도 놓을 수 있을 법한 크기여서 따님분들한테 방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부평역 도보 약 3분 정도면은 부평역에 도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막힘없는 정남향이 이 집에 대한 정말 장점 중에 하나고요. 이렇게 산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TV 임부장이었습니다.